MBC Everyone.
오늘 뭐 한껏 꾸미고 왔는데, 어?
집합이잖아. 깔매치지.
오늘 뭐 아주 멋을 잔뜩 내고 왔어, 아주 그냥. 어? 어쨌든 지금 이제 애들은 모르지만 우리가 지금 곡이 다 나온 상태 아닙니까?
그래. 이번에는 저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굉장히 비밀스럽게 해서 발표 바로 그 전 30분에 약간 보여주고 발표하는 거야.
그리고 애들한테 좀 더 경쟁심을 좀 불러일으키고 그냥 이렇게 그냥 파트 막 나눠주고 하면 안 되겠어.
그리고 좀 애들이 이렇게 실력을 이렇게 쉽게 많이 기대하지 말고 가르친다는 생각으로 한번 해보자고.
잘하는 애들이 아니야. 네. 랩이 우리 승에 안 차지만.
애들 언제 오냐? 오늘 저기 뭐야, 애들 데리고 준비했지?
쇼핑. 쇼핑, 쇼핑.
여기 옷가게들이 굉장히 많네.
애들 왜 안 와?
빨리 오지, 애들.
형 혹시 저러고 있어?
왜?
<laughs> 동상처럼.
여기 있어?
어?
빅병! Yes, sir.
왔어. 야, 진짜 사나이 왔어?
잘 지내셨어요? 아이.
아, 룸메이트 왔어.
룸메이트. 야, 이제는 알아서 니네들이 센터로 들어오는구나.
진짜.
아, 나 이런 거.
아니, 옆에 가자 우리.
아, 이런 거 진짜 부담, 이런 거 싫은데.
아니, 저기, 근데 미안한데 너네 둘밖에 안 오니?
야, 그 빅스는 지금 미국 공연에 있어가지고 지금 오고 있는 길이야.
둘이 왔어.
아, 지금 오고 있어?
예. 일단 신인 애들부터 불렀어요.
그래, 한가한 애들.
예.
쉬고 있었어요.
일 없는 애들부터.
그래.
자, 오늘 뭐 다 알겠지만 우리는 용감한 2단 호랑이는 약속은 지키는 그런 프로듀서들이에요.
우리가 저 프라미스 뛰어오기 때문에.
Promise.
시즌2 시작할 때 우리 제작진하고 딜하는 거 봤지? 우리 뭐 제작진 막 눈치 보고 막 무릎 꿇고 아이고 죄송합니다. 우리는 그런 프로듀서들이 아니에요.
맞습니다.
솔직히
우리한테 이쁜 옷 좀 줘. 첫 번째가 뭐야?
해외를 보내주신다고요?
해외여행이랑 이쁜 옷? 우리는 거기서 우리의 요구 조건만 얘기하지 않았어.
그렇지.
빅병 애들도 옷 좀 사줘라. 옷 좀 사줘라.
역시.
솔직히 우리는 컨셉 때문에 옷을 이렇게 입는다 쳐도 니네는 기본적으로 옷을 못 입어.
좋아요. 맞습니다.
아, 그걸 좀 바꿔줄 필요가 있어.
많이 부족하지. 그래서 지금도
이건 뭐 이거.
이거 괜찮지 않아?
아니, 이거 그냥 헝겊대기야, 헝겊대기.
야, 이런 의상이 대표적인 의상이 뭐냐면,
어디?
예.
그 돈 받고 하객으로 가주는 패션들 있지.
너무 후져 보인다고.
아, 이게 무슨 소리예요?
아, 진짜, 진짜 다 니네들은 싹 바꿔주겠어.
얘들아, 중요한 게 너네들은 어쨌거나 우리 덕분에 옷을 입고 진짜 이제는 같이 연예인처럼 좀 다녀보자.
어. 진짜.
아, 예.
일단 가보자. 가보자고.
그래.
따라와, 따라와.
돈 있냐?
예?
아니야.
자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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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얘들아,
야,
여기야.
아, 참 큐티하지.
되게 익숙한 브랜드죠?
야, 니네니까 주는 거야. 빅스 애들은 이런 거 없어.
아, 정말요?
우리는 제때 아니면, 아, 그럼.
두 명만요?
정말요? 온 사람만 주는 거야.
야,
그럼.
자, 너네들한테 어울릴 만한 옷을 한번 우리가.
맞는 말.
일단은 내 거 먼저 고를게.
그래.
내 거 먼저 고를게.
그래.
형.
그걸 왜 그렇게 움직이세요?
어? 아, 나 다 마음에 들어서. 왜? 우리는 줄씩 사거든.
아, 진짜.
아, 정말? 우리도 주식 사면 안 돼요?
아, 멋있다.
얘들아, 왕콩 이리 와봐. 이거 한번 써봐.
애기, 우유, 유아용 같은데.
너네들은 형들한테는 그냥 아이야.
그럼.
자.
잠시만, 머리를 좀. <laughs>
잘 어울려.
귀엽잖아.
귀엽잖아.
귀엽다.
너, 잠깐만, 이거 귀여운데?
귀엽다. 야, 귀여운데? 왕콩이가 해서 귀엽나? 왕콩아.
야, 너무 그러면 바지 잡아봐.
허벅지 너무 커서 안 돼, 이거.
바지 잡아봐.
아이고.
바지 잡고 이렇게 입는 거 어때?
아, 큐티하네.
그래, 딱 형 스타일이네.
완전 큐티한데?
야, 약간 큐티 섹시한데?
진짜 저거 입고 하는 거예요?
야, 육덕 이걸로 가자.
아, 예, 전 이런 거 좋아요.
그래.
리치. 너 저기 집이 살잖아, 좀.
살지?
집이 살잖아.
살지?
너는 자랑해.
야, 못 살면 이거 못 입는다, 이거.
입고 와. 너 아버지가 반도체 공장 하시잖아.
알겠습니다. 아니에요.
괜찮아, 리치. 너 리치.
형, 이게 우리 옷 고르지 뭐.
우리 거? 그래. 야, 봐봐.
진짜요?
나와봐.
난 모르겠어.
야, 형들아, 이제 됐대.
이 안에 거울 없어.
한번 볼까?
나와봐.
아, 이쁘네.
예쁘다. 나와봐.
아, 이쁘네.
예쁘다. 이걸로 가자.
이쁘네. 됐어.
이걸로 가자.
아, 이걸로 가지 뭐. 좋다.
이걸로 가자.
야, 큐티 섹시하잖아.
야, 그리고 이거 액세서리야.
이번 노래랑 너무 잘 맞아.
떼면 안 된다.
아, 택 떼면 안 된다, 이거.
이거 서태지 패션이야.
왜냐면 앨범 끝나고 반납해야 되니까. <laughs> 이 택 떼면 안 돼.
떼면 안 돼. 또 봐봐.
어?
저도 입었습니다.
아, 역시 넌 좀 부자 필 난다.
어, 육덕이는 그게 어울리고, 아, 아니야.
왜 얘는 이거, 난 이거.
그게 어울리고, 아, 아니야.
왜 얘는 이거, 난 이거.
아니야. 야, 그리고 혹시라도 사람들이 내복 아니냐고 물어보면 내복 아니라고 그래.
드레스. 좋다, 좋다. 느낌 좋다. 그 느낌 딱 살잖아.
아,
어? 자, 왕콩이가 너무 힘들어하니까 형, 이 옷은 안 되겠다. 바꾸자.
야, 그러면
형이 좀 골라줘봐.
이렇게 하자. 상의만 이걸로 바꿔보자, 한번. 상의만 한번 갈아 신어보자.
일단 상의만 한번 갈아입어봐.
아, 어울리네.
야, 헐, 보기 좋다.
형, 저 이거.
성재 빨간색 잘 어울린다.
괜찮아요?
어.
뭐?
아, 사. 돈 있으면.
옷 갈아입고.
여기서 가입시게. <laughs>
시간 없으니까 빨리 갈아입자고.
아, 진짜.
오케이.
됐어?
애들이 벌써 확 달라졌네, 느낌이. 어? 택 떼지 말고.
야, 근데 너네들한테 좀 섭섭한 게 형들이 이렇게 챙겨주고 옷까지 줬는데 고맙단 말을 안 하네.
아, 감사한다고 항상 했어요.
아, 진짜.
아이, 섭섭하다 좀.
감사합니다.
밥은 니네가 사. 밥은 니네가 사. 그렇지?
일단 그러면 밥이나 먹으러 갑시다.
밥 먹으러 가자.
What a bright time, it's the right time to rock the night away.